자, 영자와 슈퍼데이트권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기 위해 영수가 공연거실로 향합니다. 아마 영수는 내심 이 공연거실에서 정숙이 있기를 아마 바랬을 거야. 자, 역시나 다를까 마치 그런 공연거실에 영수가 올 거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 마냥 정숙이 이렇게 이쁘게 옷을 하고 준비를 한 채 공연거실에서 밀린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란 표정이죠. 자, 이것도 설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본인의 계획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큰 매력이야, 영수 입장에서. 그리고 카메라를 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도 정숙이 야, 이 여자 참 대단하다. 굉장히 방송 분량이 많잖아. 정숙이. 그러니까 지금 이분 지금 레전드 찍으려고 지금 왔단 말이야. 인성적으로도 훌륭해, 사회성도 있어, 남자도 잘 꼬셔, 심지어 슈퍼데이트권도 잘 따. 근데 더 웃긴 거는 야, 이런 굳은 일 설거지까지 한다고? 이게 남자들 입장에서 저렇게 공연거실에서 설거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엄마가 생각나거든. 그래서 아, 매력이 생기는 거야. 왜 이 여자들도 아빠 같은 남자를 원하잖아요. 반대로 남자들도 엄마 같은 여자를 원하거든. 그렇죠. 보통 이렇게 슈퍼데이트권을 앞두고 있으면 영자처럼 보통 이렇게 자기 꾸미기 좀 바쁠 텐데 꾸미다 만 채로 설거지하고 있으면은 상당히 매력을 느끼죠. 남자 입장에서. 아, 이제 데이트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 데이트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나 이렇게 설거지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영수가 내가 할게, 가. 또 멋있게 남자답게 정숙을 위하는 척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정숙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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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 했어. 왜냐면 정숙은 절대로 영수한테 이 설거지 자리를 뺏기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방송 분량 때문에. 그러면서 영수가 하는 말, 안 다 했는데? 다 하긴 뭘 다 해. 지금 아직 산더미인데. 근데 정숙이 아, 다 했어 다 했어, 진짜예요. 다 했어. 이 정도 별거 아니야, 껌이야. 그러면서 영수가 또 한마디 더 건네죠. 그 수세미 다 기름져서 미끌미끌 하지 않아? 야, 설거지량이 엄청 많죠 진짜. 그리고 심지어 고무장갑도 끼지 않은 채 시계를 찬 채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거품도 안 나온다. 정말 설거지 지금 내가 힘들게 하고 있다. 그런 모습을 본 우리 영수님은 상당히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매력을 느낀 거죠. 지금 벌써 사랑에 빠졌어. 지금 이 자체가 지금 데이트야. 이분은. 그러면서 이제 놀리죠. 그게 지금 설거지가 되고 있는 게 맞아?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정숙이 웃으면서 아, 맞아! 애교 부리면서 또 어필을 하고 있어요, 영수한테. 그러면서 이 뒤를 한번 쳐다보는 거, 이거. 야, 이거 진짜 스킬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 지금. 이거 영수의 이런 장난에 받아주는 거야. 아니야, 맞아 하면서 마치 어린애들 둘이서 장난치는 것 마냥. 굉장히 영수는 지금 헬 맞고 있어. 그러면서 이희경님이 얘기하잖아. 영수 표정이 달라요, 정숙이랑 있을 때.
근데 이 데프콘님이 그 표정을 영자한테 안 보여주기만 해봐. <laughs> 영자한테는 절대 나올 수 없는 표정이야. 자, 이 뒤 돌아보면서 아이 컨택하면서 소통하는 거, 이거조차 하나가 flirting이거든. 비언어적으로 지금 소통하고 있는 거야, 지금 둘이. <laughs> 야, 바보가 된 듯한 산송장처럼 지금 계속 가만히 서서 지금 정숙을 쳐다보고 있죠, 지금. 송이나님이 걱정스러운 말을 합니다. 아, 진짜 데이트하기 전에 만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송이나님은 영자 지금 생각뿐이야, 지금. 지금 영수가 이럴 때가 아니거든. 지금 영자 생각하면서 오늘 데이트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걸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정숙이랑 만나가지고 정숙에 지금 빠져 있으니까, 못 헤어나오고 있으니까 영자의 데이트가 지금 상당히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영수가 이야기합니다. 많았거든요, 설거지 양이. 막 혼자 막 빡빡빡빡 대충 하는 것도 아니고 엄청 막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어제 달리기도 막 엄청 열심히 하고, 가죽 재킷 벗으면서 엄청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멋있어요, 그런 모습이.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이 외모가 끌린 후에 이제 저런 것들이 보이니까는 더 이제 증폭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영수가 이야기합니다. 어디 가기로 했어 오늘? 브런치 카페 가기로 했어요. 그게 영철? 그래서 정숙이 이야기합니다. 오전에 광수님. 그러면서 정숙이 이야기합니다. 아, 어떡하냐? 나 어제 광수님한테 어제 만날 얘기를 못했는데. 그러면서 영수가 내가 갔다 올게. 쿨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쳐다보면서 감사합니다. 이 설거지하는 바쁜 와중에도 계속 뒤를 돌아보면서 얼굴을 쳐다보면서 소통하는 모습, 이런 것만 보면은 이게 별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남자들이 뿅하게 가는 이런 심쿵이거든. 아, 이 여자는 지가 자기 일 하면서도 나를 굉장히 좀 존중해주고 있다, 그런 느낌을 받기 쉽거든, 남자 입장에서. 아, 진짜 남자를 이렇게 잘 아는 여자는 진짜 처음 봅니다. 자, 밖에 무슨 소리가 들렸는지 영철이 지금 나옵니다. 영철이 설거지를 한번 쓱 보더니 영철이 이야기합니다. 설거지 네가 했다고? 그러면서 정숙이 못 들은 척 설거지 내가 했다고? <laughs> 자, 영수랑 다르게 정숙이 표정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아. 아까 영수랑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리고 심지어 뒤도 안 돌아봐. 오히려 영철이 좀 정숙이랑 좀 아이 컨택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여기로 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정숙이 뭐 도와줄 거 없는지 음식물 쓰레기 내가 치울게 라고 이야기를 건네는 모습. 그러면서 정숙이 아, 손 더러워지면 좀 그렇지 않을까? 사실 정숙의 손이 지금 더 더러워지고 있는데 진짜 이 말 한마디가 참 대단하죠. 그러면서 아니야 내가 할게. 근데 정숙이 아니야 이미 내 손이 지금 더러워지고 있으니까 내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안 도와줘도 될 것 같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철이 도와주러 옵니다. 그래서 정숙이 근데 이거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버려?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맨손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짜는 모습.
야, 이거 맨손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손으로 잡아서 이걸 짠다? 아, 이거는 진짜 칭찬해줘야 된다. 요거는 솔직히 평소에 설거지를 많이 해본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여자예요. 평소에 이건 습관적인 거거든. 평소에 내가 설거지를 많이 해본 티가 팍팍 나죠. 여기서 무의식적으로. 솔직히 저도 음식물 쓰레기를 막 손으로 만져가지고 이렇게 엄청 막 짜진 않아요. <laughs> 저도 설거지 젬병이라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근데 여자가 저 정도까지 한다. 야, 대단한 겁니다. 저건. 저런 거 보면은 아, 이 여자는 결혼해도 살림살이 잘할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는 거야. 물론 그게 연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런 모습까지도 지금 해내고 있는 정숙이다. 자, 그런 모습을 보니까 안 도와줄래 안 도와줄 수가 없죠. 영철 입장에서는. 그러면서 영철이 이야기를 합니다. 엄청 털털하고 시원시원하면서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배려하는 사람인 것 같다. 좋아요. 되게 매력적이에요. 라고 정숙을 평가합니다. 자, 광수에게 전달을 하고 나서 영수가 또 다시 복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영철한테 잘 잤어? 라고 인사를 건네는 모습. 그리고 나서 정숙이 광수님 지금 뭐 해요? 라고 물어봅니다. 영수한테. 영수가 차에 가서 재킷만 가지고 온대 라고 말하는 모습. 그러면서 정숙이 영수를 바라보면서 아, 영철한테 어디 가는지 안 알려줬다. 그래서 영철이 나 아직 몰라 어디 가는지. 근데 보통 데이트 코스를 남자가 짜지 않나? 근데 여기는 신기한 게 정숙이 짜서 알려주고 있어요. 확실히 정숙이 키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영철도 이거 뭐 서프라이즈다 막 이런 얘기를 하죠. 영수는 나 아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철한테. 그러면서 정숙이 말해주지 마요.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영수가 너보다 내가 더 정숙이랑 가깝다 라고 이제 티를 내는 거야, 영철한테. 그런데 또 이거를 또 정숙이 받아줬어. 모르겠어. 진짜 영수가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숙이 말해주지 마요. 비밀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거 영철이 들으면은 좀 뭔가 섭섭한 이야기거든. 왜냐면은 나랑 데이트하는데 영수는 알고 있고 나는 모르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영수가 <laughs> 그럼 돈 줘. 뭔 이상한 개벽다구 같은 소리 하고 있죠. <laughs> 자, 이때 자, 광수가 합류함으로써 이 정숙의 팬클럽 모두의 정숙. 광수가 잠깐만 지금 차가 뭔가 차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숙이 왜? 왜? 라고 광수한테 물어요. 광수가 이야기합니다. 차가 냉각수가 또 줄어들어서. 자, 이때 정숙이 음식 쓰레기를 묶으려고 하니까 이때 영철이 정숙의 행동을 보면서 묵지마 묵지마 하면서 정숙에게 다가가는 이런 적극적인 어필. 그러면서 정숙이 이거 더러운데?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영철이 이 음식 쓰레기를 가로채가는 모습. 확실히 영철이 좀 더 행동적이죠. 좀 더 적극적이죠. 이게 이제 암묵적으로 정숙한테 표현하는 거거든. 나는 영수랑 다르게 영수보다 내가 더 직진이다. 그리고 나서 내가 2시 데이트 맞지? 라고 확인받는 모습. 이거 은근히 영수 앞에서 자랑하는 거거든. 영수야, 나 정숙이랑 데이트한다 2시에. <laughs> 그러면서 광수가 이야기합니다. 오늘 차 가다가 설 수도 있어요 오늘. 그러면서 정숙이 아 괜찮아요 라고 하는데 영수가 밀면 되지 뭐. 어제 뛰는 거 보니까 잘 밀 것 같은데 정숙이 시키지 뭐. 정숙이 다 잘해 라고 하면서 정숙을 또 띄워주는 모습.